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생동감 넘치게 손으로 들고 찍어보고 있습니다. 뭐 엄청 색다른 영상은 아니고 그냥 일상 토크 영상을 찍을 건데 방에 지금 옷을 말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온풍기가 돌고 있어서 방 밖에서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저는 잘 지내고 있고요. 내일 모레 이제 조만간에 병원을 또 가요. 그래서 이제 그 병원에서는 제가 설문 제출했던 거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것 같고, 그 전에 이제 제가 병원에서 그 약을 조금 받아왔었거든요. 그래서 그 약을 먹고 나서의 변화를 가볍게 기록을 해놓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키게 되었습니다. 일단 약을 먹어서인지 아니면 그 약을 먹는다는 사실에 약간 불안감이 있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첫 일 주는 진짜 심장이 빨리 뛴다는 게 제가 자각이 될 정도였어요. 그래서 그게 약간 좀 불편한 느낌? 그리고 그 소화가 잘 안 될 거라고 미리 말씀을 하셨거든요. 그 여파인지 아니면 제가 요즘 안 그래도 입맛이 좀 없어서였는지 몇 입 못 먹고 음식을 자꾸 놓게 되더라고요. 근데 또 몇 입 안 먹었으니까 배는 금방 고프고, 그래서 정말 과장 살짝 보태자면 쉼없이 먹는 사람이 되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다행히도 살은 엄청나게 찌거나 빠지지 않았고 그냥 그냥 약간 빠진 정도에서 유지되고 있어요. 근데 이건 뭐 많이 안 먹어서 살짝 잠깐 빠진 거니까 다시 찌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약을 먹었으니 효과가 있냐가 궁금하실 수 있는데, 일단 제가 너무 화가 막 치밀어 오르거나 불안해지거나 잠이 안 올 때 먹으라고 주신 필요시 약은 저에게 큰 효과가 없었고, 그냥 매일 아침에 정기적으로 먹으라고 정해주신 약은 저에게 꽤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용량도 최소치로 주셨다고 했는데 그 정도도 저에게는 효과가 있다고 느껴요. 근데 그 효과가 있다라고 느끼는 게 어떤 거냐면, 일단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기본 표정이 좀 밝아졌다고 어머니가 그러셨고, 우울하다는 생각이 잘 안 들어요. 그리고 살기 싫다, 죽고 싶다는 생각도 잘 안 듭니다. 사실 그간 제 일상이 변한 건 하나도 없거든요. 진짜 그냥 계속 살던 대로 살아왔고, 뭐 부당한 일도 계속 부당하고 있고 <laughs> 슬픈 일도 계속 슬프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이 약간 달라져서 조금 더 밝은 기분이 드는 거, 이게 참 좋다고 느낍니다. 이런 효과를 느끼면서 동시에 약간 걱정이 되기도 해요. 이게 약물 중독으로 <laughs> 가는 거 아닌가 하는 그런 약간의 걱정이 있지만, 이제 그런 소소한 부분들, 그리고 제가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느낀다고 생각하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부분은 당연히 의사 선생님하고 의논할 이야기여서 이거는 그냥 가볍게 정리하고, 어, 혹시나 병원을 가길 주저하고 계신다면 가보시는 걸 추천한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키게 되었는 거고 이야기도 하게 되었습니다.
말은 여전히 두서가 없고요. 어, 약간 그 인지 능력이 좀 떨어진 것 같다 했잖아요. 그 또한 엄청나게 바뀌진 않았는데 그래도 약간 제 최악의 상태였을 때보다는 살짝은 영민해진 느낌이 듭니다. 감사하게도요. 그래서 음, 진짜 기분이 사람을 참 많이 좌지우지하는구나 라고 생각이 들었고, 또 이렇게 호르몬 조절하는 약 조금 먹었다고 왔다 갔다 하는 제 자신을 보면서 아, 진짜 인간은 호르몬의 노예가 따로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약물로 문제가 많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요즘 아무래도 약물 막 어쩌고 저쩌고 이야기가 되게 많잖아요. 그니까 아무래도 저도 불안해지는 거예요. 내가 먹는 약물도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시긴 했지만 이 또한 몰랐던 문제가 있는 그런 약물은 아닐까? 약간 이런 생각이 막 뜬금없이 드는 거예요. 근데 이게 또 제가 불안하고 생각을 좀 과대하게 하는 그런 문제가 있는 거에서 파생된 현상 내지는 증상일 수 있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도 살짝 말씀을 드려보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이러면서 이제 다음 진료 가기 전까지 계속 선생님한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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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정리하면, 정리하다 보니까 그 선생님은 뭔 죄가 있어서 나한테 이런 얘기를 듣고 있어야 되는 거지? 약간 그런 <laughs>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아니 사실 그분은 제가 솔직하게 얘기해 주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잖아요. 치료를 정확히 하는 데 있어서 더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근데 아, 내가 괜히 그 사람을 방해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이게 참 건강하지 못한 사고인 것 같은데, 남한테 피해를 끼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자꾸 아, 내가 왜 자꾸 남을 괴롭히고 방해하지? 이런 생각으로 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의사 선생님한테 진찰을 받는데도 그런 생각이 든다는 게 저도 스스로 약간 어이가 없긴 하지만 그런 마음이 솔직하게 말하자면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병원 관련해서는 그 정도 이야기면은 제 일상이 충분히 정리가 될 것 같고, 필요시 약은 근육이나 긴장을 약간 인하, 인, 완화, <laughs> 완화해준다고 했는데 그런 효과는 없었다고 말씀을 드리면 뭐 조절을 해주시거나 빼주시거나 하겠죠. 그리고 아까 제가 막 오도도도도 얘기하다가 자세한 설명을 빼먹었는데, 그 설문이라는 건요, 처음 진료를 갔을 때 선생님이 종이 뭉치를 진짜 좀 두꺼운 걸 줘요. 그러고서 이제 거기에다가 다 설문지거든요. 그 설문지들을 최대한 빠르게 다 체크를 해서 어느 어느 날까지 가져다 달라라고 얘기를 하셨고, 제가 이제 그 날짜에 맞춰서 제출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뭐 서술형도 있었고 객관식도 있었는데 거의 객관식이었고 약간의 주관식이 있었어요. 근데 그 주관식이라 함은 대부분 우리가 예능 같은 거에서 봤던 심리검사 그 종이에 나오는 그런 질문들 있잖아요. 정확히 그와 동일한 질문들이었다고 느꼈습니다. 근데 제가 그런 예능을 많이 안 보긴 해서 한두 번 본 걸 기준으로 판단한 거라 명확하진 않을 수 있어요.
근데 그 설문 자료는 다 그 저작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진 못했고, 그거를 이제 어쨌든 작성을 해서 제출을 했고 다음 진료에서는 그걸 토대로 이야기할 거다라는 게 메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제가 또 한편으로는 항불안제랑 항우울제를 먹으면서 약간 좀 효과가 있다고 느끼니까 스스로가 아 그럼 내가 근데 집안일도 되게 열심히 하고 뿔뿔뿔 주변도 깨끗이 하고 사는데 내가 우울증? 약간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우울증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죠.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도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었단 말이죠. 근데 요즘 제 알고리즘이 자꾸 저에게 그런 거 의심될 때 어떻게 판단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좀 보여줘요. 제가 자꾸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니, 그러다 보니까 자꾸 보게 되는 영상에서 우울증하고 게으름을 헷갈리지 말아라 이런 게 엄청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약을 먹고 좀 좋아졌는데도 나는 내 상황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지 않고 있는데 그러면 나는 우울한 게 아니라 그냥 게으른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더라고요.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저도 약이 저의 인생을 막 극적으로 변화시켜준다거나 해결해줄 거라고 생각하진 않았지만 이 다음 스텝은 제가 밟아야 되는 것도 알겠지만 근데 뭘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상황 자체는 바뀐 게 아니니까 아무래도 거기에서 오는 막연한 불안함과 또 어떻게 해서 이 상황들을 해결해 나가야 될지를 모르는 것에 대해서 파생되는 갈팡질팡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이거는 연말 연초 잘 해결해보고 제가 또 다음에 더 발전된 모습 또는 또 새로운 토크거리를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행복한 연말 되시고요. 안녕. Happy New Year!